정말 하늘나라에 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 올리신 우리 임치만 장로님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은 무엇을 보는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다 함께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예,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까지 가는 이 여정을 두고요, 많은 사람들은 오늘 우리들이 하늘나라까지 가는 우리들의 여정과 거의 비슷하다라고, 우리가 그 전철을 밟아가는 과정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출애굽 과정 속에서 겪었던 그 어려움들과 힘든 것들을 우리가 잘 이해하면 우리가 하늘 가나안까지 가는 동안에 만나야 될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는데 많은 그 믿음의 걸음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까지 가는 그 여정을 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던 불기둥과 구름기둥에 감춰져 있는 신앙의 진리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한 가지를 좀 질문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면 바나나와 원숭이와 또 곰이 있어요. 아주 귀여운 곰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기 세 가지 중에 관련이 있는 두 가지를 엮으라고 한다면 무엇과 연결시키겠습니까? 예, 원숭이와 바나나. 예, 대부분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이 원숭이와 바나나를 연결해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를 뺀 서양 사람들은 이런 결과를 이야기하면 굉장히 놀랍니다. 왜 그럴 것 같으세요? 왜 서양 사람들은 왜 원숭이와 바나나를 연결하는데 깜짝 놀랄까요? 원숭이는 예, 동물이죠. 곰도 뭐예요? 동물입니다. 바나나는 뭐예요? 예, 식물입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야, 어떻게 동물하고 식물하고 연결을 하느냐? 동물하고 동물하고 동물이랑 연결을 해야지 왜 식물이랑 연결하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동물하고 동물이랑 연결하는 게 정상이다라고 서양 사람들이 생각해요.
어, 하지만 우리들은 이 원숭이와 식물이 서로 다른 동물과 식물임에도 불구하고 뭐가 더 이 원숭이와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나나가 더 어, 관련이 있다, 연결이 되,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한국 사람들은. 예, 우리는 이 동물 대 동물, 동물 대 식물이 아니라 어, 동물이 좋아하는 그 관계에 대해서 우리는 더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 관계라는 그 초점으로 이 문제를 이해하기 때문에 어, 정답이 서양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것이죠. 즉 어떠한 질문을 던졌을 때에 명확한 기준을 주지 않으면 그 정답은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문제든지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그 기준에 맞는 답을 찾지 못하는 이상 각각의 생각대로 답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또 한 가지 좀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한 가지 예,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적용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오래전에 헤어졌던 오래, 오래전에 헤어졌던 아주 친했던 정말로 반가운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아, 그래서 너무나 반가워서 아, 내일 저녁에 그 친구를 집으로 초대한 겁니다. 아, 그래서 초대를 했어요. 그래서 내일 저녁에 일곱 시에 우리 집에서 보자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맛있는 저녁을 준비할 테니까 와서 식사를 같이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마트에 가서 열심히 장을 보고서 음식 준비를 하려고 장을 다 봐서 왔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고 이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서 아, 이제 저녁 시간에 맞춰서 저녁을 해야지 하고 아, 그냥 장 본 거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시간에 맞춰서 이제 요리를 하려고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쉬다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어요. 근데 깜빡 잠이 들었다가 이제 막 뭔가 쎄한 느낌이 나서 눈을 떴는데 몇 시예요? 여섯 시 오십 분이에요. 일곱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 소름이 돋는 겁니다. 근데 딱 전화가 와요. 전화가 따라랑 울립니다. 어, 시계를 봤더니 여섯 시 오십 분이고 전화를 받았더니 그 친구예요. 어, 아, 그런데 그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 어떡해. 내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아, 내가 못 가게 되었어. 정말 미안해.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 여러분의 감정이 어떠실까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네, 살았다. 아, 신난다. 아, 맞습니다. 그런데요, 똑같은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음식을 다 준비했어요. 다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여섯 시 오십 분에 전화가 와서 아, 미안해. 나 오늘 일이 생겨서 못 가. 그러면 어떤 감정이 들까요? 아, 속상하죠. 화가 나죠. 짜증이 납니다. 실망스럽고. 이 같은 상황임에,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떠한 처지에 있느냐에 따라서 드는 이 감정이 완전하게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똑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어떠한 상황이냐에 따라서 그 정답과 고르는 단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이 갖고 있는 문제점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도, 돌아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우리가 왜 하늘까지 가는 여정이 왜 힘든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여러분, 우리가 뭐만 보면 돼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문제될 게 없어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보고 따라가면 딱 도착하면 어디에 와 있는 거예요? 예, 하늘 가나안에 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이 이렇게 쉽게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하지만 우리 실생활에서 왜 이것이 힘든가? 왜 이렇게 보지 못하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때 힘든 것들이 있는가? 우리가 다음에 볼 성경 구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그럼 문제가 여기 있어요. 구름이 어떻게 떠야 과연 높은 것이고 어떻게 떠야 낮은 것일까요? 구름은 항상 우리 위에 떠 있지 않습니까? 그 기준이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보니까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을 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성경에는 이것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이 왜 큰 문제였는가? 이 구름이 떠올랐을 때에 구름이 갈 때는 쭉 따라가다가 이제 내려앉았으니까 우리가 정착합시다라고 정착을 했더니 그 머무는 날이 일정하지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날은 어떤 날은 몇 년씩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도 있었고, 어떤 날은 몇 달만 있었을 때도 있었고요. 어떨 때는 몇 주만 있었고, 어떨 때는 하루 이틀 만에 그 장막을 걷고 떠나야 했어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천막을 메고 이렇게 그 사막길을 쭉 따라오면서 어, 맨 앞에 가는 백성들보다 맨 뒤에 가는 백성들이 좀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수만 명이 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사막이라는 그 과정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앞에서 걸어가던 그 모든 흙먼지를 다 누가 먹습니까? 뒤에 가는 사람들이 다 마시고 걸어가는 거예요. 뒤에서는 구름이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흙먼지가 일어나서 어디에 구름이 있는지 모르고 그냥 그 흙먼지만 먹고 계속 걷는 겁니다. 앞에서 가니까. 가다 보니까 앞에서 멈춰! 이러니까 멈춰서 텐트를 치고, 진영을 이렇게 배분해주면 텐트를 치고 이제 자려고 누웠더니 어떻게 해요? 맨 앞에서는 벌써 텐트를 치고 다 자고 있을 시간에 텐트를 쳤을 거예요. 맨 뒤에 있는 사람은 어, 뭐 몇만 명이나 됐으니까요. 텐트 치고 몇 시간 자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그 다음날 구름이 높다, 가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 백성들이 일어나서 짜증이 날까요, 안 날까요? 네, 짜증 날 수밖에 없죠. 이유가 다르니까, 입장이, 입장이 다 다르니까요. 또 며칠 몇 날 있다가 언제 떠날지 모를 때에 얼마나 불확실해요. 아, 내일은 우리 집안에 아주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절대로 내일은 떠나면 안 돼요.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아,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아, 천막 걷자, 가자, 아, 그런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집안의 어려움과 힘듦과 어떤 행사를 갖고 있던 집안에 있는 사람은 아니, 구름이 저 정도면 좀 낮은 거지 무슨 높다고 이거 가자는 거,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불, 불평과 불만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구름의 높고 낮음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기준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우리의 믿음의 그 여정은 실망과 절망과 또 어떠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속상함으로 아, 우리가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까지 가나, 가는 이 가나안의 여정이 이렇게 힘들다 그러면 정말 우리가 이 길을 가다가 포기하고 싶을 거예요. 더군다나 이 기준에 맞춰서 살려고 노력했던 이 백성들이 군말 없이 따라갔더니 그 구름이 인도했던 길이 언제나 평탄하고 좋았던 길이 아니었어요. 예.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려고 쫓아왔던 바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더라. 예. 즉 이야기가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갔더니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아도 좋은 길과 바른 길로 갔던 것이 아니라 광야에 갇힐 수밖에 없는 잘못된 길을 갔다라고, 그렇게 그 사람이 보기에도 아, 그런 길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명확한 기준을 몰랐던, 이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모세가 가자, 아, 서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것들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런 백성들의 특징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야기하시고 그 구름이 어떻게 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옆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보기 시작을 합니다. 내 신앙, 내 신앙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그 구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 다른 진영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준비하고 무엇을 하는지가 관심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루 이틀 살다 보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 속에서 어떠한 결정을 하는 것보다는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이 어떠한 결정을 하고 어떠한 것들을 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지면서 점점 그 인간 문화 사이에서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요, 이 문제는 그 구름의 높고 낮음을 판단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던 모세는 그 구름을 바라보면서 늘 확신이 차 있었을까요? 부자 선지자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지역을 훤히 알고 있는 모세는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 곧 이곳에서 제일 가까운 마라에는 샘물이 있었으나 그 물은 마시기에 부적당하였다. 그는 몹시 걱정을 하면서 인도하는 구름을 바라보았다.
아, 모세가 그 주변 지역들을 잘 알고 있었어요. 이 마라에 가면 그 샘물이 있는데 그 샘물은 먹지 못하는 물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구름 기둥이 그것을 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세조차도, 모세마저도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셨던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보면 갈 수 있다라고 해서 그것만 보고 가는 이 대장격 같은 이 모세도 그 구름을 바라볼 때 늘 확신이 찼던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늘 이 걱정하면서 그 구름을 바라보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과연 이 모세는 그렇게 걱정하면서 바라보는 그 구름을 어떠한 기준으로 판단을 해서 그 백성들에게 설 때는 서고 갈 때는 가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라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았을 때에 우리의 신앙에 그 명확한 이유와 근거를 적용했을 때에 우리가 하늘까지 가는 여정에 대한 확신으로 그 길을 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모세는 어떠한 기준으로 그 구름을 바라보았을까요? 이 부조와 선지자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멈출 때와 떠날 때에는 언제나 엄숙한 기도를 드렸다. 모세는 그 모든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엄숙한 기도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기도가 엄숙한 기도인가? 어떠한 기도를 모세가 하였는가? 부조와 선지자 이백구십일 페이지입니다. 그들은 저 신비한 구름 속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모세를 거기까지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고, 즉 일반 백성들은요, 그 모습들을 보고요, 하나님의 이끄심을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같은 기도와 같은 신앙 속에 살아왔고 같은 처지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백성들과 모세의 차이는 기억하고 못하고의 차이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부조와 선지자 이백구십오 페이지에 좀 넘어가 보면 그 부족한 백성들의 행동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무슨 단어가 지속적으로 나오냐면, 그들은 애굽에서 지긋지긋했던 종살이를 잊어버렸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선하심과 능력을 잊어버렸다. 자녀들의 목숨이 보존되었는지를 잊어버렸다. 하나님의 장엄한 능력 역시 잊고 있었다. 그리고 바닷물에 잠겨버렸던 일을 까맣게 잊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해오시고 그들을 이끄셨던 모든 것들을 잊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들의 기준이 무엇인지도, 무엇인지도 잊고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그 뜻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물어보지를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에게는 불평과 시련만 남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명확하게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현존하시는 그 모습, 구름 기둥과 그 불 기둥을 바라보면서 그날 아침에 하늘에서 떨어지는 양식, 그 만나를 떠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명확한 증거를 직접 바라보면서 왜 그들이 가지 못하고 불평만 했을까요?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잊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름이 높았는지 낮았는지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 입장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내 생각이 무엇이었는지, 내 가정이 어땠는지가 명확한 그들의 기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끄셨던 그 모든 이끄심과 능력은 이제 잊어버리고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자 하는 생각을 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랬던 그들의 삶에는 시련과 불만만 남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에 그때에 모세는 이렇게 행동을 해요. 모세는 그들이 곤경에 빠져 비탄해하는 모습을 보고 크게 슬퍼하면서 그들이 행하기를 잊어버린 그 일을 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이 모든 것을 잊었지만 모세는 기억, 기억을 하여 했던 그 일, 바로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이 바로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처지와 내 입장과 내 상황을 하나님께 의뢰하고 어떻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근본적인 이유와 생각이 무엇이었는지를 물어보는 그에 대한 걱정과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명확한 기준은 모세의 이런 기도의 자세일 것입니다. 그리고 애매모호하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모를 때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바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는 모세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 모세의 기도, 민수기 십사 장에 보시면 모세가 기도하는 장면이 쭉 나와요. 광야에서 했던 기도뿐만 아니라 가나안 정탐꾼을 보내고 난 다음에 이 모세가 쭉 했던 기도에 대한 내용들이 민수기 십사 장에 쭉 나오는데요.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다 보지는 못하고요. 이 기도의 이 마지막 부분 쭉 어떻다 어떻다 쭉 구름 기둥 불 기둥 얘기하면서 이렇게 쭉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면 이 땅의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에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하고 이렇게 쭉 기도를 해요.
그리고 이 기도의 마지막을 어떻게 마무리 짓냐면 우리 십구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예, 결국은 모세의 기도의 마지막 핵심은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 기도였어요. 여러분, 십계명, 이 십계명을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두 가지로 압축하면 딱 두 가지로 압축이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예. 모세의 기도로 압축을 해도 결국은 이 중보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중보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매어 달려서 기도했을 때에 이 구름이 높은지 낮은지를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것을 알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이해하고 우리 백성들에게 말했을 때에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 백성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이 백성들을 깨우쳐 주십시오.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영적인 기쁨과 그 시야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것입니다. 나를 위한 기도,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와 함께 신앙, 신앙을 하는 내 이웃, 내 옆에 있는 가족, 내 친척, 내 친구, 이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어떻습니까? 함께 하늘 가자고 말을 하면서도 기도했던 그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 매어 달리며 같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어떻대, 저 사람은 저랬, 저랬대, 저 집은 뭐 이렇대, 이런 이야기들 속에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들이 오가면서 하나님께 받아야 될 <coughs> 함께 갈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축복을 받지 못하고 서로의 상처되는 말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더 크나큰 믿음의 시련을 우리가 서로 주고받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의 신앙을 한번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라는 곳은 어떠한 믿음을 발전시키고 더 좋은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들이 모인 것이 아니라 하늘까지 같이 가는 가나안의 백성들로서 그 서로의 부족함을 보고 기도해주고 그 부족함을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가 한자리에 모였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비록 그 기도의 내용이 또한 그 뜻이 내 마음과 내 뜻에 맞지 않고 내 마음을 너무나 아프게 하는 기도의 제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신앙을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셨던 그 사명과 기쁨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민수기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을 보시면 결국은 모세는 이런 확신에 찬 이야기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보고 그가 선택해서 갈 거라고 생각하였지만 민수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 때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결국은 이 모세는 구름이 얼마나 높았냐 낮았냐를 기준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구름 속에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기도와 그 확신을 백성들에게 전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눈앞에 보이는 그 구름 기둥이 아니라 그 안에 계셨던, 그 속에 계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을 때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셨던 이 세상에서 맛보지 못하였던 그 평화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처지를 얼마나 잘 이해하시냐면요, 그분의 입장에서 편하려고 구름 기둥을 높고 이 낮음이 아니라 그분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면 죄인들이 죽기 때문에 그 모습을 가리려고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장 좋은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하여 또 말씀을 끊임없이 주셨고, 비록 신앙이 낮아서 그 구름 기둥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 기준이 무엇인지를 몰라서 낭망할 수밖에 없는 백성이 있음을 아시고 바로 이 모세를 통해서 그의 말만 따라서 갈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 여러분들의 신앙 속에 혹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그런 고민들과 걱정거리들이 있으십니까?
아, 저 가정에는 그 문제가 없고 늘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우리 가정은 그것이 해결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끊임없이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은 그 기준이 무엇인지를 나한테 명확하게 이야기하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의문점이 드시나요? 아, 그럴 때, 아, 그런 생각이 드실 때 이 구름 속에 갇혀있는 그 구름이 높은, 높고 낮은 것만 가지고 우리가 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구름 속에서 세심하게 우리를 살피시고 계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확신 속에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하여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그 마음에 새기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확신으로 이 땅의 모든 여정, 모든 힘든 과정을 이겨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이 길이 얼마나 확신에 차고 기쁜 길인지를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서로 이해하고 그 길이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힘든 시련과 또 어려움들이 생긴다면 서로를 위하여, 서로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고 함께 격려하며 그 평화를 나누는 오늘 우리 믿음의 백성, 믿음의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